홍시 새끼 난다 고생했다. 나온다 내가 보여줄게. 나온다! 임마 이거. 어, 미안하다. 임마 이거 존나 귀엽지? 어? 어? 귀에. 귀, 귀에만 요렇게 눈하고 귀에만 까맣고 전부 다 하얗다. 예? 진짜 팬더다 팬더. 이렇다. 전부 다 하얗다. 그러고 또 한 마리 또 신기한 게, 엄마 이거 존나 신기해 이거. 예? 대가리는 까맣고 꼬랑지만 까맣다 요래. <laughs> 예? 붓이다 붓. 요 둘이 신기해. 여기서 좀 신기하게 생겼지? 예. 완전 신기하지? 아, 전부 다 에라이 닮았습니다. 다, 다 에라이 닮았다. 혹시 옆에, 옆에, 옆에 딱 찍고 있으니까. 뭐하네, 마. 뭐, 다쳐 문대 사고, 뺑글뺑글 쳐 돌아서고 가만히 있으라, 임마. 안 춥다. 별로 안 춥구만은, 씨. 서열 정리 한번 해보고, 한번 싸워보고. 국수 순하다. 가만히 있네. 이 대가리가 요, 저, 눈하고, 귀만, 갈색, 똥색, 전부 다, 다 하얗거든. 여기 억수로 귀여울 줄 알았는데, 억수 순하네, 니. 와. 저러 다 간다. 어, 개배그 잡기가. 가라, 니들 막 자러 가라. 자러 가라. 다 개배품.
잔다. 다 잡니다. 억수로 <clears throat> 앵기 붙는다. 어, 억수로 까분다니까. 벌써 이빨이 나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 요 사료도 잘 먹더라. 사료도 지가 뽀사 먹더라고. 사료 주면 되겠다. 뭐 죽 같은 거 끼리 줄 필요 없이 바로 사료 주면 돼. 들어가, 들어가, 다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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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라. 아씨, 이 다 못 이기겠는데 이 구멍 어떻게 막아놔야 되나? 아 참, 아 참, 그라, 그라, 들어가. 정말 이건 아직 잠 오나? 에이, 모르겠다. 안 키우려고, 나 한 마리 키우려고 이렇게 아 키워볼까 이렇게 생각하다가, 아이고 마 전부 다 아는 요 지인들 촌에 그 동물 좋아하는 지인들 다 나눠줘 보려고, 아 분양해 보려고. 촌에 촌에 키워야지. 뛰, 뛰 놀 수 있게 촌에 키워야지. 정말 너 좋게 아프나 또, 또 아픈 거 이씨 혼자 자는데 잘 거가? 어? 아이씨. 어이, 어이, 어? 마, 일로 와봐라, 일로 와봐라, 일로 와봐라, 임마. 그럼 깨라. 으르렁하다, 씨, 건드린다고. 이게 그 으르렁인가, 이거? 배 빵빵하게 소화 못 시키나? 아니네, 아니네, 안, 안 아프네, 안 아프네. 아프진 않네. 아씨, 깜짝 놀랐네, 또, 씨. 야, 마, 이게, 임마, 이게 좋게 매력 있는데. 꼬랑지만, 꼬랑지만. <clears throat> 요래, 까맣게. 부처럼. 또, 이 또 장난도 잘 치고. 야가 장난도 잘 치네. 와씨. 어디서 들어간다. 오, 씨, 와. 어, 들어가면서, 씨, 노비디게 해보네.
덤블링 함 하고 지구령 파고 있나. 이제 호기심 많네. 잠 온다. 살살 다 들어간다. 잠 오면은. 올라가라. 두 마리 두 마리 자고 또 또 이제 심심 또 살 잠 오면 먼저 잠으로 자러 들어간다. 발로 차보나. 들어간다. 이제 살살 들어간다. 이제 자러. 나무 밟고 올라가야지. 씨. 아, 안 돼. 나무 밟고 올라가야지. 씨. <clears throat> 그래. 어허, 잘 올라간다. 니도 가라. 니도 가서 자라 임마. 자 와라, 자라. 자 와라. 다 자, 다 자는데 씨, 니 혼자. 내 친구도 다 자잖아. 씨. 다 깨배쁘고 예. 야, 어디 가지 마라. 예. 응. 어디 가고 가지 마라. 예. 야, 염소 사냥해봐라. 야, 물어. 염소 물어. 내 발에 챙, 튕기지 말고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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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어이구, 씨. 어. 물어, 씨. 물어. 염소 똥 처먹고 있지 말고, 임마. 이 새끼 저거 또 이제 풀까지 처먹는다, 풀까지. 어, 아까 똥 처먹더만.
요래 물 좋게 타가 한 주머니, 두 주머니. 야야야야야, 밥 먹자. 나나나나 나나나. 좋아, 올라타쁘네. 끼기 베개 베고 잔대. 많이 컸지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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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한 한 보름, 열흘 보름 뭐 집에 좀 며칠 더 키웠다가 그냥 하나 한꺼번에 싹 다 분양해버려야지. 어, 진짜 튼튼하게 안 아프게 잘 키웠다. 진짜 잘 키웠지. 드실드실하게. 분양 보낼 때 다 정해지가 있어. 아, 기대가 씨, 서로 따뜻한 데 있으려고 씨. 자, 와, 얼른, 아무나. 에이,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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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, 임마. 밥이 있나, 있나. 얼른, 얼른, 얼른. 여 있나, 임마. 뭐라. 따다다다다다다다, 저, 뭐라. 밥 물어, 밥 물어. 안 먹는 건 또 안 먹노. 깨끗하다, 씨. 한 톨도 없다. 깨끗하다. 씨. 다 묻으니까, 씨. 내 바지 뜯어물라고. 와, 바로 내리고. 그거 임마 염소풀이다 임마. 니 먹는 거 아니고 임마. 그 말라고 갖고 오라 임마. 웃기네 지금. 미친놈. 그거를 말라 뜯고 있노.
병아리 나오고 거의 오리 나오고 칠면조 나오고 다 나왔네. 염소. 에라이 에라이 마 에라이 잔다 얘. 여기 있잖아. 야, 이 개새끼야, 니가 그 저 저 저래가 요래가 가지고 씨 여섯 마리나 쳐놔가지고 씨 시끄러워 죽겠다 진짜 씨. 계속 그 사료 주고 씨 먹이 주고 씨 니가 다 해야지 씨. 내가 개똥 치우고 씨 사료 주고 물 주고 씨 봐라 싸질러 놔고 씨 이거 어째 달래 나 어? 에라이 씨발. 와, 에라이 골 때리네 지금. <laughs> 진짜 반성하고 있나? 가만히 있나? 흔들어라. 계속 흔들어라 꼬리. 가봐 임마. 따라와봐. 와봐. 이리 와봐 임마. 이리 와봐 임마. 지, 지랄병 하지 말고 임마. 빠르다. 와, 빨리 댕긴다. 잘 뛴다. 봐봐. 무릎 쳐, 무릎 뜯지 말고. 각 잡나? 니가 닭이 더 무섭지? <laughs> 와, 지금 왜 이렇게 잘 잡는다. 살판 났네. <laughs> 서로 막 디비지고 막 모든 게 신기하다. 봐봐라. 하나, 이게 뭔지 보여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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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봐라. <laughs> 쩌다. 목욕해라, 목욕. <laughs> 어, 여봐.
나, 나, 나. 야야야야야야. 이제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, 안 할게. 더 더러워지붙다.